안녕하세요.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GS25의 점보 투움바 파스타 지금 리뷰합니다. GS25가 코스트코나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된 것 같아요. 연일 대형 제품들, 대포장 제품들이 나오는데요. 그만큼 재미를 봤다는 얘기죠. 솔직히 가격에 비해, 크기에 비해 맛은 좀 떨어지는 느낌이었는데, 제가 편의점 리뷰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GS25 파스타 잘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요건 좀 기대가 됩니다. 가격은 13,900원, 4인분이고요. 그러면 1인분에 3,475원. 보통 편의점 파스타 암만 싸도 3,900원, 4,500원, 5,000원, 5,500원 이 정도 금액인데요. 3,475원이면 1인분으로는 괜찮은 가격이에요. 점보라면 8인분이면 8명을 모아야 되잖아요. 당근에서 8명 모이세요 해서 먹을 수도 없는 거고, 8인분씩 너무 많지 않아서 좋습니다. 어우, 완제품이야. 너무 편해. 여기 보면 살짝 튀어나온 부분 오픈. 용기가 너무 짱짱하고 좋잖아. 야, 뭐야, 이렇게 한 봉 들어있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4인분이라고? 무게 한번 재봐야 되겠네. 977g, 그러니까 1인분에 250g. 약간 어거지스러운 4인분. 이건 조리 방법이 너무 쉬울 것 같은데요. 제품을 용기에 옮겨 담고 뚜껑을 살짝 덮은 상태에서 전자레인지에 약 5분. 이 용기가 크니까 좀 이상한데 <laughs> 느낌이. 자, 해피야 밥 먹자. 뚜껑을 살짝만 덮고 전자레인지에 5분. 전자레인지 작은 거 쓰면 이거 안 돌아갑니다. 이렇게 대용량 전자레인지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맛있겠다. 더 잘 보이게 까만 용기에 한번 담아볼게요. 넓적한 페투치네면, 베이컨은 약 2% 들어갔고요. 유크림 3.4%, 위에 파란 건 파슬리고요. 버섯도 들어있어요. 냄새도 좋고 맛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양이네요. 이건 저 혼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스는 단짠 고소 매콤, 가벼운 단맛이 들어오고요. 뒤에 유크림의 고소함, 그리고 후추의 날카로운 향, 뒷맛은 좀 칼칼한 매운맛이 올라옵니다. 맛있어요. 소스는 좀 뻑뻑하진 않고요. 이렇게 주르르 흘러요. 여기서 좀 더 진하고 뻑뻑했으면 더 맛있다고 느꼈을 텐데 조금 아쉽네. 어우, 너무 튀는데? 이젠 튀어도 돼. 4인분이라고 하기에는 양이 많진 않은데 혼자 먹으려니까 적은 양은 아닙니다. 잠깐만, 왜 이렇게 소스가 튀나 생각해보니까요, 이 페투치네 면이 좀 짧아요. 자꾸 화물차의 판스프링처럼 탕탕 튀기기 때문에 이게 소스를 막 흩뿌립니다. 페투치네 면이 좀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면 식감은 아무래도 완제품을 조리하다 보니까 약간 뿌른 느낌은 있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 편의점 완제품으로는 식감 괜찮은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페투치네 소스는 진한 치즈라기보다는 좀 가벼운 치즈 향이 들어간 느낌이고요. 달고 가볍고 캐주얼해요. 조금 더 진한 딥한 맛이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처음에는 살짝 매콤했지만 먹다 보니까 매운맛은 그렇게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절대 불닭 정도 아니고요. 그냥 삼양라면 정도 맵기? 부드럽게 씹히는 양송이 버섯. 식감 좋네요. 좀 무리해서 먹으면 다 먹을 수 있겠지만 3분의 1 정도 남겼습니다. 양은 그리 많지 않지만 전체 나트륨 양이 5100mg입니다. 요거 먹으면 내일까지는 소금에 절여져 있는 거예요. 총 중량이 약 1kg, 1인분에 250g. 확실히 적습니다. GS25에서 나온 오븐 파스타, 그것도 양 적다고 했는데요. 366g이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250g은 예쁜 접시에다가 살짝 이렇게 말아가지고 플레이팅 할 정도, 그 정도 양이지 않을까. 이 4인분 밑에 가로 열고 양 작으신 분 적어야 될 정도예요. 그리고 좀 진한 맛이 약합니다. 꾸덕한 치즈 소스 요거 기대했는데 느끼할 정도의 소스는 아니고 좀 가볍고 발랄하고 뒤에 매콤한 맛까지 있어서 느끼한 맛은 별로 없어요. 단점은 이 정도입니다. 그러면 장점은 점보 제품 중에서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물론 지금껏 나왔던 네 가지 제품 다 라면이고 이 제품하고는 좀 다르지만 라면에 비해서 훨씬 식감도 좋고 완성도가 좋습니다. 이거는 완제품이기 때문에 데워서 먹는 거라서 그럴 수도 있고요. 컵라면은 먹다 보면 불고, 그리고 솔직히 지금까지 나왔던 점보 라면 면이 너무 맛이 없어. 그래서 두 번 먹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요. 이 제품은 가끔 생각나기도 할 것 같고 뭔가 좀 재밌고 맛있고 큰 제품 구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몇몇 아쉬운 점이 있었어도 결론은 점보 제품 중에서는 가장 낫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